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좀 고민을 하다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가 이 영상이거든요. 뉴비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뉴비 관련된 영상을 올렸을 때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상담이라는 게 사실 그 지식이 좀 있어야 되는 거고 좀 뭘 알아야지 상담을 하는 건데, 사실 이 컨텐츠 시작할 때도 항상 그렇게 얘기했어. 나는 고인물들을 상담할 그 능지도 안 되고 그 정도 짬도 안 되기 때문에 뉴비들한테만 꺼드럭거리겠다라고 명시를 해놓고 시작한 컨텐츠였기 때문에 불편 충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댓글창이 클린은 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유입되신 분들도 은근 많았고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도 듣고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좋았는데 내가 아는 한계가 너무 명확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치만 이제 어제만 봐도 어제 그 영상 보고 왔는데 뭐 이런 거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런 거 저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고, 근데 의외로 나는 약간 니케가 좀 연령층이 높다고 생각했는데 아가들도 많았거든요. 학생 친구들도 많이 와서 저 과금 안 하고 무과금으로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답변들을 다 해주고 싶은데 사실 이게 좀 여건상 저도 방송을 해야 하고 이게 또 정답이란 게 없는 거니까 게임 자체는. 그래서 고민을 엄청 하다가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상담을 하다 보니까 너무 같은 얘기만 많이 하고 우리들은 너무 당연한 건데 뉴비들은 아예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이걸 그냥 정리해서 자 일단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그냥 이제 정보들을 다 각종 니케 고인물분들 스트리머분들이랑 같이 만든 사이트인데 그냥 홈페이지예요. 그냥 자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지 설명부터 드릴게요. 제 홈페이지 제 치지직 들어가면 여기에 니케704 써있고 느낌표 가이드 치면 같이 링크가 나옵니다. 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 근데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제 유입될 친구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아서 그 친구들이 볼만한 글만 일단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공략이랑 가이드 이런 거는 사실 제가 모르는 분야거든요. 제가 이걸 하면서도 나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이걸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는데 공유가 도와줬습니다. 공유가 이제 공략이랑 가이드 파트를 좀 맡아줄 예정이고, 저는 이제 위에 이게 지금 채팅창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공식 일정이거든요. 이런 거 보면 이제 아직 다 정해놓은 건 아닌데 관련된 정보들을 다 정리해서 여기다 올려놨고, 또 가이드 가면요. 여기에 이제 리세마라 가이드, 과금 가이드, 육성 가이드, 1K 가이드 이런 게 다 있어요. 웬만한 캐릭터들 어디 쓰이고 어디에 좋고 누구랑 좋은지까지 적혀있거든요.
이런 거 정도는 보고 와서 이제 질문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나중에는 코어랑 오버작 하는 거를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거는 이제 차차 정리를 해갈 예정이고, 게임 공략 같은 이번에 레이드 나오는 것들 그런 것도 적을 예정이고, 픽업 정보도 이번에 사쿠라 레이드 뛴 다음부터 바로 올라올 예정이거든요. 이렇게 다 추가를 할 거라서 그냥 여러분들 뭐 이런 거 커뮤니티에 날라도 상관없고, 대신에 불편해하지만 말기. <laughs> 그냥 모두 모두 다 같이 쓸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었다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나무위키 같은 거고, 그리고 이게 제 내피셜이 아니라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물어가지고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넌 어때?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스트리머들끼리 좀 도움을 받아가지고 만든 사이트다라고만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아 이제 이번에 목요일날 열리는, 목요일날 맞나요? 솔로 레이드부터 이제 공략이 올라갈 건데, 그거는 이제 제가 담당하는 건 아니고 고뇨가 열심히 해서 고뇨가 저한테 대본을 주면 제가 정리를 해서 올리고, 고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이 사이트 보면서 이제 영상각을 좀 찍을 수 있게 그냥 누구보다 니케 진심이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쁘게만 보지 말아달라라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일정도 제가 매일매일 추가할 예정이고, 이것도 더 컨텐츠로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이 사진은 제 사심픽입니다. <laughs>